세모덕 케이크가 도착을 했습니다. 화이트 큐브 길만 걸어 모덕장. 밑에는 N번째 스물세 살 생일 축하해. N번째 스물세 살. 계속해서 스물세 살에 갇혀있고요. <laughs> 초도 너무 귀엽게 오리초를 받았습니다. 센스 있는 초이스. 아, 너무 귀여워서 이거 어떻게 먹나 몰라. 일단 해체를 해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뚜껑을 열었고요. <laughs> 어? 열자마자 크림치즈인가 봐요. 크림치즈 냄새가 엄청나게 납니다. 이 케이크의 포인트는 다름 아닌 이 오리입니다. 약간 사춘기가 온 듯한 이 오리. 다들 그다지 불만 없는 듯한 표정인데 다들 양호한데 유독 성이 나 있는 오리 한 마리가 있는데요. <laughs> 이 오리가, 이 오리가 이 케이크의 핵심입니다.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덕씨 자세히 보면 입이 초가집 같은 모습입니다. 더키촌을 만들겠다는 굳은 의지를 앙 다문 입에서 표현한 걸까요? 왠지 연지곤지를 찍고 있어서 볼터치가 연지곤지 같아 보여서 이렇게 보니까 스팸 같기도 한데요? 뭔가 더키들 사이에서 덕담이 된 화이트 큐브 길. <laughs> 근데 약간 결국은 화이트 큐브도 추출되는 것이기 때문에 언젠간 저도 추출해버리겠다는 것 같아서 살짝 무섭긴 하지만요. 살짝 새송이 버섯 같은 느낌의 뒤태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옆통수 뭔가 약간 우체국 <laughs> 편지함 같은 귀여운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 우리의 오리초를 여기 꽂으면 옆구리가 불이 붙을까봐. 정수리에다가 꽂자니 약간 너무 섬뜩하고, 어머, 심지어 끝이 뾰족해서 좀 무서워요. 여기 꽂기. 아니면 아까 안 그래도 매니저님이랑 이야기하기로는 한 요쯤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요렇게 됐다. 안착을 했고요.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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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활 타오르는데? 어머, 어떡해! 우리 정수리가 녹아요. 우와! 자, 어머, 좀 무서워. 시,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모덕장에 생일 축하합니다. 오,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되나 싶어요. 불 꺼지기 전에 조금 더 근접 사진. 하, 근데 이게 그니까 여기, 여기 놔뒀더니 갑자기 무슨 <laughs> 어둠에, 어둠에 금기된 연금술을 할 것 같이 되어버렸어. 분명 이 불을 붙이기 전에는 사이좋은 모덕촌이라는 느낌이었는데 갑자기 너무 무서운 모덕이가 되어버렸어. 아무튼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초를 꺼보도록 할게요. 다시 평화가 찾아온 모덕촌입니다. <laughs> 분명히 아까와 전혀 다른 모습에 이제 무섭지 않죠? 하, 근데 이거는 너무 아까워서 바로 못 먹을 것 같고 요 한 요, 요 기퉁이나 요 기퉁이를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만큼이 다 크림인 것 같은데? 음. 와, 진짜 진해. 잘라서 <laughs> 지금 잘랐더니 이런 사태가 약간 산사태를 당해버린 한 마리의 오리가 토끼 하나가 제 위장으로 여정을 떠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더 행복하세요. 아우, 맛있어요. 응? 요 크림은 맛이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응?
음! 이거 차랑 마시면 정말, 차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 오리들을 이제 한 마리씩 제거를 하게 될 건데 명복을 <laughs> 빌었는 하, 이거, 이거 어떻게 먹죠? 이거 아까워서. 뒤통수를 좀 갈라볼까? 궁금하지 않나요? 저만 궁금한가요? 뒤가 궁금해요. 오! 아! 안에도 빵이에요. 안에도 빵이 들어있습니다. 헉! 뒤통수가 다시 접착을 대충 자, 메꿨습니다. 앗! 자, 대충 <laughs> 메꿨습니다. 앞으로 돌리면 아무도 모릅니다. 아! 아! 약간 삐죽삐죽한 것 같지만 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잔털이 튀어나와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충격적인 사실! 이쪽은 다른 맛이었다. 귀퉁이만 먼저 먹으려고 잘라봤더니 이 안쪽은 다른 맛이었다. 이 초코인가 이거? 뭐지 이거? 오! 약간 꾸덕한 뭔가 들어있는데요? 음! 오레오 맛. 음! 오레오 같은 맛이에요. 음! 아, 이쪽 귀퉁이도 오레오다. 그럼 이쪽 귀퉁이도? <laughs> 이쪽 귀퉁이도 오레오일 것인가? 아, 이쪽 귀퉁이도 오레오다. 아, 여기만 내가 아주 묘하게 이렇게 잘라냈나봐. 육각형의 무언가 헥사로직이 되어버린 머더 케이크. 헥사로직 케이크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덕하 덕하 여러분, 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또 오랜만에 이렇게 얼굴을 보고 인사를 드리게 된 세모덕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이 얼굴에 조금 익숙해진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아직은 뭐야? <laughs> 왜 내가 늘 듣던 목소리가 저 얼굴에서 나와? 해서 좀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세모덕 채널의 연례 행사, 네, 제 생일을 맞이하여 이렇게 또 많은 덕희님들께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정말 감사하게도. 그래서 그것을 응답이랄까요? 보답까지는 너무 보잘것없는 것이지만 이렇게 영상을, 또 선물 리뷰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어...
네. 선물 공-, 오픈을 하기 전에 얼마 전에 이제 줄리에트 매니저님, 저희 방송 매니저 해주고 계시는 줄리에트님께서 어, 덕희님들이 케이크, 생일 케이크를 제작을 해서 제가 인스타에도 공개를 했고 방송에서도 보여드렸죠? 그, 여기나 어디에 케이크 사진을 올릴게요. 아무튼 <laughs> 그 케이크를 전달을 받으면서 같이, 어, 이 생일 선물 리뷰 영상을 찍으시걸랑 이거를 꼭 착용을 해가지고 찍으셔야 한다면서 <laughs> 막 뭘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착용을 먼저 해보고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요로로 <laughs> 공주 세트 세트를 선물해 주셨어요. 이게 맞나요? 이걸 원하신 건가요? 일단 공주 세트 세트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자면 요 블링 블링한 티아라와 함께 거기에 세트 세트로 되어 있는 귀걸이와 함께 지금 살짝 뒤집혀버린 목걸이스, 빅 플라스틱 목걸이스. 어, 어머, 제가 거꾸로 착용했나봐요. 돌아버렸군요. 이게 뭐라 적혀있냐면 Made in China라고 적혀있어요. 잠시만요. 끼고 벗다가 <laughs> 끊어질까봐 너무 무섭네. 하, 아무튼 이렇게 목걸이스 and 반지스 and 요술봉 and princess, 어, 이 뭐라 그래야 돼? Miss Korea D, something like that. 뭐라 적혀있냐면 Princess to be라고 적혀있어요. 공주가 될 사람이란 건가요? 뭐죠? 무슨 뜻이죠? 아무튼 이렇게 착-, <laughs> 착용을 완료했고요. 얘, 얘는 또 왜 뒤집어지는 거니? 이게 원하셨던 이게 맞나요? 원했던 그림이 이게 맞나요? 줄 매니저님? 거울 속에 제 모습을 <laughs> 보면서 너무, 너무 현타가 와요. 제가 여기 이렇게 직전방에 거울이 있거든요. 약간 미친 <laughs> 지금 시간도 지금 거의 밤 열 시 반이 넘었거든요. 이 야심한 시간에 혼자 공주 세트 세트를 하고 카메라를 켜고 혼자 떠들고 있는 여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너무 무섭지 않나요? 생일 선물인지 벌칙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티아라는 약간 조금 머리가 뻑적지근해지는 것 같아서 얘는 put off를 해보겠습니다. 살짝쿵. 얘도 살짝 거슬리기 때문에 내려놓도록 하겠고요. <laughs> 많은 것을, 많은 것을 내려놓고 선물 리뷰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첫 번째, 요 공주 세트 세트를 받을 때 함께 건네받았던 요 덕기 십시일반 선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로지텍 버티컬 마우스고요. 제가 안 그래도 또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는 사람으로서 손목이 안 좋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게 손목에 좋은 마우스라고 해요. 요렇게 생겼고요. 잡으면 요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사용을 하면 된다. 안 그래도 건초염으로 상당히 고생하고 있습니다. 맨날 여기 막 손목에 소리 나고 여기가 시큰시큰하고, 또 이 손은 괜찮은데 이 손만 그런 거 보면 마우스가 큰 역할을 하나 봐요. 그래서 맨날 여기 요렇게 바르는 파스를 거의 한 몸처럼 붙이고 사는데 그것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 너무 감사해요. 사실은 버티컬 마우스를 저도 사려고 여기저기 살펴봤었는데 이게 가격이 조금 나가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저렴이 버전을 구매해가지고 썼더니 너무 무겁고 또 이게 약간 좀 불편한 거야. 그래서 어디 서랍에 처박아 놓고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덕분에 장만하게 된 거야. 너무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손목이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벌써부터. 다음은 초코님 선물입니다. 이 선물은 조금 일찍 왔어요. 초코님께서 따로 보내주셨고, 스테퍼 케이스 노트릭이 주인공인 이 헥사로직과 다윗과 어쩌고저쩌고 많은 심오한 내용들이 담겨있는 게임이었죠. 정말 재밌었죠. 그것의 아트 북인가 봐요. 어, 설정, 설정, 캐릭터, 이야기에 대한 또 자세한 컨셉, 이 캐릭터에 대한 더 심오한 해석을 알 수 있는. 어머나 깜짝 놀랐다. 이렇게 펼쳐보다가 갑자기 대뜸 이렇게 얼굴이 나와서 약간 무서웠어요. 눈 마주치는 순간. 저 약간 조연 중에 개인적으로 이 캐릭터 좋아해요. 이 캐릭터 더빙하면서도 너무 재미있었고 뭔가 시민 B예요. 이름 고작. 아니네, 클로디아라는 <laughs> 이름이 있네요. Sorry, 클로디아. 차분하고 나긋하며 친절한데 종종 의외의 강단을 발휘하는 성격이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생긴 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언니? 그리고 두둥! 초코님이 평소에 방송 보시면서 뜨개질을 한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본인이 이제 말씀을 많이 해주셨잖아, 채팅으로. 막 한여름에도 뜨개질을 하는 거야. 그래서 와, 그냥 취미로 계속 만드시는 건가 생각을 했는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걸 뜨고 <laughs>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 맞죠? 그때 뜨던 거 중에 일부죠. 너무 귀엽게도. 우와, 이건 뭐야? 아! 이렇게 지갑으로 쓸 수 있는 건가 봐요. 어머, 너무 귀여워. 어머, 또 제가 이렇게 파란색, 초록색 좋아하잖아요. 또 제가 좋아하는 컬러네요. 이거 교통카드 지갑으로 쓰기도 너무 괜찮겠다. 여기 이렇게 넣어놓고. 그리고 담요! 와, 아, 담요! 담요로도 쓸 수 있겠지만 약간 요렇게 숄로도 사용한다거나 <laughs> 키보드! 거기 책상 테이블, 저 일하는 테이블에 놓는다거나 아주 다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은. 색감이 예술이에요. 색감이. 어머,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이건 진짜 뜨는데 근데 너무 오래 걸렸을 것 같은데 이걸 이렇게 저한테 주셔도 되는 거예요? 음, 그냥 집에 어디에 걸어놔도 예쁠 것 같지 않아? 여기 이렇게 배경이어도 예쁠 것 같지 않아? <laughs> 약간 하늘, 노을 지는 하늘 같기도 하고 언뜻 보면 약간 마인크래프트 같기도 해요. 아무튼 저랑 잘 어울리지 않나요? 감사해요. 그리고 또 마지막 선물은 산리오 캐릭터즈 마이리톨이라고 쓰여져 있는 무언가를 받았습니다. 자일리톨 캔디래요. 먹어봐야겠죠. 음, 이거 자, 백 퍼센트 자일리톨인데 그럼 자기 전에 먹어도 되는 거 아님? 잘 먹을게요. 감사해요. 안 그래도 요즘 약간 당이 떨어지는지 젤리나 이런 거 자꾸 사 먹게 되는데 마침 아주 좋은 선물이에요. 차림님 선물 편지. 어머, 뭐야? 어, 이거 뭐야? 전가요? <laughs> 너무 귀여운 아크릴판 같아요. 그리고 오리가 있는 거 보면 이게 저겠죠? 그리고 범인은 당신! 이라고 써있는 탐정오리. 요거를 요게 요렇게 끼워가지고 장식으로 쓸 수 있는 거군요. 어머, 너무 귀엽다. 한번 꽂아볼게. 어, 딱 들어가네. 어, 요렇게 놓아두면 되는 건가 봐. 어, 예쁘다. 그쵸? 너무 예쁜걸? 범인은 당신! <laughs> 대충. 그리고 무게가 좀 나가는 뭔가가 있고, 어머, 너무 귀여운 비즈 반지인가 봐요. 헉, 너무 예뻐요. 보이나요? 어떻게 보여줘야 되는 거야? <laughs> 너무 예뻐요. 안 그래도 이거 너무 하나 갖고 싶었거든. 근데 아, 돈 낭비하는 거 같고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덕분에 장만했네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 너무 귀여워! 약간 귀여운 주먹 같죠? 안 무섭죠? <laughs> 꽃! 꽃주먹! 내 꽃주먹을 받아라! 그리고 요게 뭔가 무게가 나가는데요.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이것도! 자개함이야! 그래서 약세사리 넣으라고 이거 같이 넣은 건가요? 짜라라. 어머, 너무 귀엽다. 어떡할 거야. 어, 이렇게 열어가지고 여기 메롱. <laughs> 이렇게 여기 담으면 되나봐요. 어머, 너무 귀엽잖아. 감사해요. 모덕님의 작은 오리 한 차림입니다. 저의 작은 오리씨. 아, 이게 유명한 데래요. 이 자개함이 트위터에서 알티를 엄청 탔던 곳에서 구매하신 거래. 와, 장인이 직접 만든 거래. 어, 어쩐지 달라, 남달라. 아, 이것도 직접 만드신 거예요? 어머! 이거 팔아도 되겠어요. 너무 예뻐. 다음 선물은 동이님 선물입니다. 귀여운 고양이 카드가 있고요. 아, 아 이게 이렇게 보드, 봉투구나. 이렇게 열면 고양이들이 생일 축하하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 아, 제 방송을 보면서 재미있었던 게임들을. 우와, 이게 뭐야? 일단 여기에 세모덕이라고 써있고요. 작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투명한 오리, 이제 아무것도 담기지 않은 상태 백지의 오리를 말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그리스, 할로우 나이트, 커피 토크네요. 요거는 커피 토크 and Rusty Lake. 제가 이때까지 한 게임들. 나도 이걸 보면서 뭔가 감회가 새롭다. 이거 덕다방에서 자주 봤던 그 동이님 레진아트 공예하시는 그건데 이거를 내가 이렇게 실물로 보게 되네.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생긴 거였군. 헐! 너무 귀여운 이거 귀걸이래요. 자세히 보시면 얘는 곰돌이고 색깔, 색깔별로 다 있어요, 애들. 여기 보니까 뭐 명함 같은 거 끼울 수 있게 돼 있는 건가 봐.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끼울 수 있는 건가 봐. 그쵸? 그리고 <laughs> 과자를 잔뜩 짜먹는 양갱이 있어? 짜먹는 양갱이 뭐야? 아, 양갱인데 이렇게 쭉 짜서 먹, 먹을 수 있다 이거구나. 썬키스트 하나 먹겠습니다.
나 이거 좋아해서 이거 자주 사 먹었는데. 선크리스트 하나 먹고 충전한 것으로 나머지 선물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선물은 해슬님 선물이고요. 귀걸이는 동희님이 만드신 걸로 한번 교체를 해봤습니다. 귀엽나요?
<laughs> 비누 거품망! 비누인가요? 헉! 어머, 향기 너무 좋아. <laughs> 비누를 이렇게 요렇게로. 이거는 방향제인가? 석고 방향제인가? 어, 향이 너무 좋은 거. 어머, 약간 어떤 향이냐면요. 약간 샤워, 약간 바닷가에서 하는 샤워의 <laughs> 느낌? 뭐라고 설명해야 돼? 도저히 모르겠. <laughs> 뭐라고 설명. 약간 비누 냄새 같은 파우더리한 향이 있으면서 약간 바다 같은 느낌이 조금 있어요. 꿀비누래요. 이거 설명이 적혀있네요. 어, 꿀향 난다. 음, 꾸덕한 시어버터와 진짜 아카시아 꿀을 듬뿍 넣고 피부의 재생을 돕고 노화 주름 방지 효과까지 있는 단호박 분말을 넣어서 고운 색이 나왔어요. 이게 단호박의 색깔이군요. 아우. 어, 근데 향기가 다 너무 좋다. 어, 이거는 좀 더 포레스트 향같이 뭔가 시원한 향기가 조금 더 나요. 어, 근데 이거랑 향이 비슷해요. 얘랑 향이 비슷해요. 어, 이, 이 향인데요? 근데 점점 후기, 후각이 마비되는 건가? 화해요. 화한 냄새가 나요. 아, 멘톨 비누. tea tree essential oil을 넣어서 상쾌한 향이 나는 거네. 제가 이 향기가 난다고 한 거는 얘가 이렇게 겉에 나와 있어서 얘 이렇게 옆에 있어가지고 이 향이 뱄나 봐요. 그래서 그 향이 났나 봐. 잘 맞죠? 상쾌한 향이 난다. 어, 머리가 맑아진다. 라벤더, 레몬, tea tree essential oil이 있대. 이거를 아침에 쓰고 이걸 저녁에 쓰는 거야. 완벽한 콤비네이션이 되는 거지. 다음은 사미님 선물입니다. 올해도 다름없이 우리 작가님 작품, 와, 이번엔 짱 두껍게 나왔어. 문학고을 선집 제십일 집 가을. <gasps> 역, 점화, 스위치.
크, 이게 탁 신상 공개 때문에 보여드릴 수 없지만 여기 사진이 탁 박혀있군요. <laughs> 그리고 이것도 한 권 한 권 지금 모아나가고 있는 생일 조공이옵니다. 이게 뭐죠? 어, 귀여워. 레이스인가봐요. 약간 이렇게 쓰면 나 천주교 신자 같나요? 아닌가요? 그냥 이상한 여자 같나요? 이거 협탁에 저 침대 옆에, 어머 머리 봐. 침대 옆에 협탁 있는데 거기에 놔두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램프 위에다가 이렇게 놔도 너무 이쁠 것 같아. 오리가 왔어요. 올해도 어김없이. <laughs> 오리! 이게 저고 이게 덕희인가요? 이게 덕희고 이게 전가요? 이게 저겠죠? 어, 귀엽다. 근데 이거를 욕실에 어디에 놓든지 간에 이걸 밟아야 되잖아요. 약간 미안한걸? 보이는 것보다 좀 더 폭신폭신합니다. 보이기에도 폭신폭신해 보이나요? 상당히 부들부들하고 상당히 폭신폭신합니다. 한참 들어갑니다, 손가락이. 보이시나요? 마지막! 덕시일반! 아니 근데 이거 마우스도 덕시일반으로 샀다고 한 거 아니에요? 케이크도 그렇고? 무엇인가요? 아! 잡자마자 느낌 왔어. 이것은 키보드 매트입니다! 와, 귀여워! 아우, 귀여워! 세모다. 어머, 너무 귀여우다. 여기에도 어김없이 들어있는 큐브. <laughs> 수많은 큐브들. 어머. 화이트 큐브, 블루 큐브, 블랙 큐브. 큐브를 추출해버리겠다는 건가요? 와, 큐브들이야 하면서 기뻐하기엔 이거 약간 무서운 장면 아닌가요? 지금 이거 이렇게 시꺼먼 공간인데 큐브가 떠있다는 건 이거 호수에 내려가 있는 거 아닌가요? 너 죽은 거 아닌가요? 오늘 괜찮니? 이, 이 죽은 거 아닌가요? 지금 죽은 상태 아닌가요? 죽은 거 치고 너무 기뻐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죠? 오리가 하얀 오리가 까만 오리가 될 때까지 예쁘게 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다시 공주 세뚜세뚜를 착용을 해보았고요. 약간 영상 찍기 시작했던 때보다 많이 피곤해 보이죠? 얼굴도 <laughs> 번들거리기 시작하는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올해도 생일 선물 리뷰를 완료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올해도 진짜 너무 뿌듯하고 보람차고 행복한 생일이 된 것 같아요. 항상 매년 드리는 말씀이지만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것보다 제가 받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서 항상 송구스럽고 황송하고 그래요. 이번에는 또 직접 이렇게 만들어주신 선물들도 많다 보니까 더 음, 감동이고 다 저를 생각하면서 선물 만들고 고르고 편지도 적어주시고 하셨을 거 생각하니까 마음이 훈훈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항상 이 감사한 마음 좋은 영상으로 또 재미있는 방송으로 꾸준한 모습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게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열심히 또 다음 한 해도 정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게 활기차게 즐겁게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올해 생일 리뷰 영상도 요렇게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자꾸 흔들어가지고 이거 초점 막 나가서 이거 나중에 또 영상 편집하다 보면 어, 왜 그랬어 모도가 하면서 후회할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일단 다 찍어버렸어요. 시간이 벌써 이제 열한 시 반이기 때문에 저 여기 카메라에는 안 담기지만 난장판이 되어 있어요. 요것들을 빨리 정리를 하고 <laughs> 저도 잠자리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너무 올해도 감사해요, 여러분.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덕방.